이렇게 해서 저는 어린 시절 참으로 어, 내 고향 웅상을 사랑했고, 뭐 그 마음은 지금도 제가 울산에 있지만 늘 마음은 어, 웅상과 함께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어, 여기에 정말 저에게는 큰 이 대선배님들, 여기 보니까 우리 이성갑 형님, 또 박기열 형님, 이부근 형님을 비롯해서 제가 일일이 다 금명하지 않더라도 대선배님들 계시는데, 정말 부족한 제가 어, 지방의회 두 번, 또 울산에서 제일 큰 구에 또 구청장을 두 번, 또 공기업 사장, 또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저는 제가 국민학교 때부터 국회의원 되고 싶었는데, 그래서 제가 십구 대 국회의원 십팔 대 떨어지고 십구 대 돼서 국회에서 연설을 하면서 이런 얘기, 오십 년 만에 저 꿈을 이뤘습니다. 저는 어느 날 갑자기 국회의원 된 사람이 아니라 오십 년 동안 꿈을 꾸고 했는데 오십 년 만에 국회의원 됐습니다. 했는데 국회의원 하면서 저는 참 이 삼선 이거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진짜 이 과연 가능할까 했는데 참 거기 국회의원 삼선 되고 국회의 문화체육관광위원장이라고 하는 중임을 맡은 것은 사실 내 고향 우리 웅상, 우리 선배 재연 형님들, 또 사랑하는 우리 후배님들이 늘 도와주신 덕분이라 생각해서 다시금 정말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참 이 저는 성용근을 보면서 또 만감이 교차합니다. 어, 성용근 참 체구는 내하고 자그마하지만은 굉장히 발빠르고 또 친절하고 또 상냥하고, 이 남성에게 상냥하다는 말이 어린지 몰라 참 정감 어리고, 어, 또 정말 봉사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사 년 전에 바로 이곳에서 와서 제가 성용근을, 어, 정말 자랑스러운 양산시의원으로 만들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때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오면서 저 하늘나라에 우리 성용근 아버님이 오늘 바로 이 자리에 하늘 아래에서 보면서 어, 사랑하는 우리 용근이 오늘은 이번에는 되라 이렇게 기도하고 힘을 모아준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네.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 정치 입문이 쉽게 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렵게 되는 사람이 있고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은 쉽게 되는 것보다는 조금 어렵게 되는 것이 더 겸손하고 더 겸손하고 더 시민들한테 잘한다, 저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아, 저도 국회에서 보면은 꽃길만 그런 사람들, 혹시 여기 서울대학 나온 사람들 계신지 몰라도 저는 뭐 개인적으로 서울대학을 미워하는 건 아닌데 굉장히 잘난 사람들, 꽃길만 걷는 사람들 제가 국회에 보면은 아무래도 우리 국민들, 우리 시민들의 마음을 잘 읽지 못하더라고요. 어, 저같이 정말 덜풀처럼 완전 밑바닥 인생 사는 사람들은 그래도 어, 말 한마디라도 그리고 그 국회의원직이 얼마나 엄중하다는 것을 어, 인식을 하는데 그렇지 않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한데 저는 성용근 우리 예비후보가 지난번 사 년 전에 그 아픔은 새로운 도전에 큰 기폭제가 될 것이다. 우리가 와신상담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정말 와신상담을 했기 때문에 양산에 대한 애정이 또 양산 시민을 어떻게 섬겨야 되겠다 하는 이런 것을 깊이 깊이 인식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보니까 우리 나동연 전 시장님 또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 이상정 어, 우리 양산시의회 의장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 양산시의회 의원님들이 거의 다 함께 하시고 또 우리 박인 전 경남도의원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또 도당 청년위원장님도 함께 해주고 계신데 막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부디 부디 하여튼 아, 그리고 아까 저 우리 경중학교 총동창회장님도 정장원 총동창회장님도 아까 와시던데 지금 안 계시는데 그 그득그득 그 감사드리고 어, 정말 우리 정, 성용근 이 꿈꾸는 양산 또 꿈꾸는 웅상 이 발전이 꼭 구체화되고 또 양산시 의회에서 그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 제가 좀 직설적인 얘기를 못하는 것은 뒤에 지금 선관위 직원들이 저 얘기를 다 지금 녹음을 하고 하기 때문에 오늘 왜 고향에 와가지고 시원하게 좀 그 힘을 안 실어주고 이 재규 그래 말을 아끼나 뭐 이런 부분은 충분히 권태수란 사람이 사랑은 눈으로 말해가 푸는데 이거 뭐 대충 일하면 이채익 국회의원 눈빛 알겠죠? 네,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하여튼 울산에 오시면은 저 사무실이 그 공업탑 로터리에 그게 사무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국회에 오실 일이 있으면 언제라도 찾아주시면은 제가 잘 모시고 어, 잘 하겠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 양산, 양산의 발전, 우리 웅상의 발전을 기원하면서 두서없는 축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축사 하시기 전에 지금 육 일 지방선거를 위해서 바쁘게 뛰어다니시는 다니시는 예비 후보님들께서 또 여기 너무 잡혀 있으시면 또 그러시니까 한번 나오셔가지고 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아까 시장 예비후보들 몇 분 있었는데 혼자 나와서 미안합니다.
나동연 시장 예비후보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허현복 도의원 예비후보 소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박인 도의원 예비후보 인사드리겠습니다. 양주동면의 서부광 도의원 예비후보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롯데청사 김판조 시의원 예비후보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창소주 성용근 예비후보 인사드리겠습니다. 비례대표 예비후보 손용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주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이상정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